세계 리튬 매장량 많은 나라 Top ten. 리튬은 전기차 배터리와 재생에너지, 저장 시스템의 핵심 원료로 글로벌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. 금속량 기준으로 매장량 많은 나라 소개합니다. 십 위 포르투갈, 매장량 육만 톤, 유럽 최대 리튬 매장고. 구 위 짐바브웨, 매장량 사십팔만 톤, 비키다 광산 등에서 생산 증가. 팔 위 브라질, 매장량 삼십구만 톤, 리튬 페그마타이트 광산 개발. 칠 캐나다, 매장량 백이십만 톤, 퀘벡주 등에서 신규 프로젝트 진행 중. 육 위 볼리비아, 매장량 이천백만 톤, 추정치 채굴 기술 부족으로 실생산 적음. 오 위 미국, 매장량 백팔십만 톤, 네바다주 클레이튼 밸리 클레이턴 밸리 등에서 신규 매장지 발견. 사 위 중국, 매장량 삼백만 톤, 최근 서부 지역에서 이천팔백 킬로미터 리튬 벨트 발견으로 매장량 급증. 전 세계 리튬 가공의 칠십 퍼센트 점유. 삼 위 아르헨티나, 매장량 사백만 톤, 리튬 트라이앵글 칠레, 볼리비아와 공유의 일부. 이천이십오 년 생산량이 현재 세 배로 증가할 전망. 이 위 호주, 매장량 칠백만 톤, 주로 경석 스포듀민 형태의 하드록 리튬 생산. 그린부시 그린부시스 광산이 세계 최대 규모. 일 위 칠레, 매장량 구백삼십만 톤, 전 세계의 삼십삼 퍼센트, 주요 생산지 살라르 데 아타카마 살라 디 아타카마. 생산 기업 에스큐엠, 알베마오. 정부가 리튬 산업 부분 국유화를 추진 중. 리튬 시장은 기술 발전의 디엘이 기술과 환경 규제에 따라 변동성이 큽니다. 내용이 유익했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